반존대에 설렌다는 거, 연하남.
남자들이 생각하는 반존대랑 여자들이 느끼는 설렘의 반존대는 엄청 다르다고.
이런 상황에 반존대를 써주면 진짜 설렐 것 같다.
블로그에 글이 올라올 정도로 연상연하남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단 말이야.
음,
근데 친구들한테도 얘기를 들었는데 반존대에 설렌다는 거, 연하남.
반존대 있죠.
괜찮아?
연하랑 연락을 잘 안 해가지고. 아, 근데 진짜 설레긴 하는 것 같아. 나도 그 가끔씩 들리는 그 누나와 반말과 존댓말 섞어 쓰는 거?
응.
뭔가 색다르잖아요. 항상 듣는 반말이나 존댓말이 아니라.
근데 셋 다 남동생이 없잖아.
그죠?
그 우리는 진짜 완전 진짜로 설렜는지 안 설렜는지를 팩트를 체크할 수 있는 사람들.
그죠? 음. 남동생 있으면은 안 설렌다 그래.
응. 어, 맞아.
누나 소리에 절대 안 설렌다고 하던데.
어,
아,
근데 우리는 남동생이 없으니까 환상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맞아. 응, 응, 응,
그럴 수도 있겠다. 연하를 안 좋아하거든. 누나 소리는 가끔 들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별로 없어서 오히려 그 희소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물론 그래서 없어. 들을 사람이.
근데 아직 어려서 뭔가 연하라고 하면 너무 어리지 않아요?
에이, 그래도 에, 뭔 소리예요.
너보다 연하면 고딩 아니야?
스물두 살도 있고 스물한 살도 있고 스무 살도 있고.
진짜 내가 생각하는 연하는 한 다섯 살 이상 차이야. 한두 살 반말 치면 나는 와, 뭐 장난이야 이러고는 설렘 이런 건 없고.
아, 그런 사람한테 듣는 반존대는 진짜 심쿵하긴 하겠다.
오히려 그러네.
길 걸어가다가 선배 막 이랬잖아요, 이랬잖아요 하다가 막 너 갑자기 저쪽에서 막 오토바이가 와.
응, 응.
그래서 갑자기 아 위험하잖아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고.
아이, <laughs> 근데 이거 너무 드라마. 갑자기 화내.
아니 근데
<laughs> 위험하잖아.
거의 반말했을 때 야 막 이렇게 장난식이 아니라
음,
음, 맞아.
뭔가 걱정을 해줄 때 많이 쓰잖아.
음,
근데 장난으로 하면 안 설렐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거- 걱정하면서
그치?
맞아.
응.
반존대 쓰면 되게 설렐 것 같아. 한 번도 당해 당해
직접 당해본 적 있어요? 당해봤다니까 좀 웃기다.
당해보다 어 사, 그런 사례가 있으셨나요?
<laughs>
취조당하는 것 같은데
없어요?
<laughs>
없었어. 한 번 저도 연하랑은 연락할 일이 없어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있어요?
연하 전문가. 많지. 근데 본인들도 그걸 알아.
음,
아, 아 이건 별로다.
좀 알아가는 시, 단계면은 어 이제 내가 이 누나한테 마음을 좀 열어도 되나? 그러니까 말을 좀 놔도 되나? 선을 넘어도 되나? 때 쓸 때도 있- 있었어. 화를 낸다. 뭐하냐? 왜 반말하냐? 이러면 안 하고 끽
음, 음.
간, 간 보는 거네요.
하는 거고. 어. 그냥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 은근슬쩍 반말하면서 계속.
오히려 여자가 하는 반존대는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은데? 뭔가 여자들은 그 남자들의 반존대를 이렇게 촉수 신경을 다 세우고
음. <laughs> 맞아.
환상, 환상.
기다리고 있어 계속. 언제 해주지 하면서.
설렘 포인트.
맞아.
인터넷 보다가 봤는데 썸남이 거의 다 와가요.
음.
이래서 제가 헉 벌써요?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응 크크크 괜찮아 천천히 나와요. 이렇게 반전대를 쓴 거예요.
이거 좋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반존대 설렘.
응 크크 괜찮아만 반말이고 천천히
어.
그러니까 너무 투머치하게 쓰지 않았잖아.
나와요. 그죠 그죠.
걱정해주는 거잖아.
응.
맞아.
응, 안정시켜준다.
응, 괜찮아.
이럴 때 남자다움을 확 느낀다니까.
응.
반말을 갑자기 하니까.
음.
또, 또 있는데 제가 이제 회식 중이에요 유유 이랬더니 술 음. 많이 많이 마시지 마요. 그러려고 했는데 이미 전 틀렸어요. 그러니까 하, 다음엔 내가 챙겨야겠네.
혼잣말 좋다.
혼잣말로 이제 반말 은근슬쩍 반말한 거죠.
아, 음. 근데 이건 약간 노리고 한 거 아니에요? 그죠?
추임새? 혼잣말? 이런
맞아.
아, 이것도 괜찮네요.
거로 반말을 쓰는 경우도 많은 거지.
<laughs> 다 괜찮대.
약간 방백 느낌이야. 나, 넌 안 듣고 있지. 나 혼자 생각한 거야.
어.
이런 느낌.
아, 들으라고 하, 들으라고 한 말은 아니고 이런 느낌이죠.
어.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들이 생각하는 반존대랑 여자들이 느끼는 설렘의 반존대는 엄청 다르다고.
응, 응, 응.
그죠, 그죠.
막 제 친구들도 막 밤새 평안은 하셨냐? 이런 이런 느낌. 그리고 몸은 안 편찮냐? <laughs> 이런 느낌.
아침마다 보약 다려오는 아들처럼.
진지는 먹었는지.
이 너무 올리는 거 아니야?
그런 그런 것도 설레하나? 이렇게 생각 말을 하더라고요. 제 친구가. 야, 그렇게 반존대가 좋으면 이런 것도 좋냐?
와우.
하면서 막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 영화 보러 가자고 해가지고 아, 그 남자가 저는 다 괜찮아요. 근데 빨리 정해라.
어?
<laughs> 반존대를 급발진으로 빨리 정해라.
미친놈. 칼좀 발로 화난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진짜 혼란겠고 뭐라는 거야, 이
어,
약간 멱살 잡고
사람.
맞죠, 맞죠.
말할 것 같지 않아요?
어, 맞아, 맞아.
빨리 정해라.
어, 맞아, 맞아.
어.
그런 거 어때요?
아, 너무 싫은데요?
근데 남자들은 거의 다 설렘 포인트를 잘 모르니까 말을 안 해주면 그런 데서 그렇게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
응. 응. 너무 높임말만 안 쓰면 돼. 누나 진지 잡수쇼? 막 이런 식이죠.
<laughs> 잡수쇼. 할머니랑 둘이 사는 약간 시골 청년 같은 느낌.
이게 진짜 잘 써야 돼요. 그래서
장난으로 쓰면 웃길 것 같긴 한데 뭐 진지한 표정으로 해가지고 지금 나 한 건 했어. 약간 이러면 좀 미친 새끼야 <laughs> 이럴 것 같아.
헤어지자.
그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연하남 말고 연상한테 설렌 이 반대로 보면은
음.
음,
연상한테 설레는 거 존댓말 쓸 때 아니야?
어.
연상이 나한테 존댓말 쓸 때. 응.
저는 이거 진짜 좋아해요.
그니까 약간 이거인 것 같아. 연상한테는 존댓말에 설레고 잘 안 쓰는 거.
음,
음, 음.
연하한테는 반말이 설레고.
그죠. 잘 안 쓰는 거에 뭔가 특별함을 느끼니까
응. 응.
아, 그죠.
맞아 맞아.
그게 설레는 것 같아.
희소성이 있는 거죠.
응.
가치가 있고.
이런 상황에 반존대를 써주면 진짜 설렐 것 같다.
걱정해줄 때.
응.
반말로.
응.
뭐 아프다고 하면은 아, 그러게 내가 뭐 어제 하지 말라고
응.
오,
했잖아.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대신 잔소리는 일 절만.
아, 맞아.
아, 맞아.
어.
그냥 걱정만.
딱 한 번만. 음.
잔소 거기까지만.
어. 일 절만.
그러게 어제 옷 따뜻하게 입으라 했잖아.
응.
까지만. 진짜 존댓말 꼬박꼬박하고 하는데 뭐 얘기하다가 너무 재밌어서 아, 누나 진짜 좋아.
응.
이런 거. 내가 너무 좋다.
음. 아, 맞아.
이런 식으로. 아, 누나 진짜 좋아. 이렇게 하는 거.
어.
너무 좋아요, 그거.
맞아, 맞아.
꼭 자기가 뭔가 표현하고 싶은데 이게 반말로 하고 싶어질 때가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럴 때 하는 반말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나는 행동력 있는 거에서 약간 그게 좀 좋아서 만약에 내가 막 술을 회식을 했어. 어, 많이 드셨냐? 아, 좀 많이 먹은 것 같다. 취한 것 같아요. 막 어떻게 집에 가지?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내가 갈까? 이러면은 그냥 거기서 치는 거야.
아, 그건 진짜 대박이다.
응.
음.
그러고 와야지.
말도 반말하는데 설레는데 거기다 행동력 있는 그걸 얘기를 하니까 더 설레.
플러스 알파.
진짜 트리플이네, 이거.
어, 완전.
응. 휘어잡겠다 이거지.
난 오늘 너를 꼬시겠다.
어?
<laughs> 이런 거 아니에요?
주물럭주물럭 하겠다 너를 손에 넣고.
오늘 내가 꼭 데리러 간다. <laughs> 이런.